인성 방화셔터 연동 제어반 폐쇄기 쪽에 전압 일단은 폐쇄기 쪽에 전압이 평상시에는 29.5V, 그리고 다시 무전압 상태, 선로를 제거한 상태에서는 32V, 대략 선로 연결하면은 3V 정도 다운. 인성 제품 방화셔터 연동 제어반인데, 방화셔터가 up down을 했을 때 한 번에 세팅된 만큼 up이나 다운이 안되고 조금씩 움직이다가 섰을 때 저 모다 상단에 있는 limit가 고장일 때의 반응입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다운을 누르면은 계속 다운이 돼야 되는데 동작이 되다가 이렇게 멈추거나 up 스위치를 눌렀을 때 up을 하는데 계속 상향 세팅까지 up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다가 정지됐을 때 모다에 있는 limit가 불량일 때 이런 반응입니다. 인성 방화셔터 연동 제어기 2단 강화 방식 연동 제어기 세팅 방법은 이 딥 스위치는 셔터가 여러 대 있을 때 1번을 on 시켰을 때는 1번 방화셔터, 예를 들어서 이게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여러 개 있을 때 각각의 up down 스위치가 1번 방화사 up down 스위치, 2번 up down 스위치, 3번 up down 스위치 각각 있는 게 아니라 이거 하나로 세팅을 다 하는 겁니다. up down도 하고, 예를 들어서 1번 방화셔터를 켜고 싶다 그러면은 1번만 올리고 up down을 하면은 되고, 지금 같은 경우 제가 예를 들어서 5번을 올리고 5번을 올리면은 5번 방화셔터가 되는데, 이쪽이 5번 방화셔터인데 5번 방화셔터만 다운하면은 이렇게 내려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지를 누르면은 정지가 되고요. 다시 5번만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5번만 up 시켰을 때는 세팅된 만큼 올라가다가 정지가 되고요. 세팅이 풀어질 때도 있을지 모르니까 반드시 정지 준비는 하고 있고요. 다음 이거를 세팅을 할 때에는 1번 세팅, limit 세팅할 때, 그러니까 열림을, 그러니까 up을, 열림이라는 건 up이고 닫힘인 건 다운인데, up을 세팅할 때는 up 스위치를 누르면 되고, 다운 스위치를, 아니, 다운을 세팅할 때는 닫힘을 세팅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해제할 때는 램프가 두 번 깜빡거리고, 상하 바뀜, 상을 바꿀, 회전 방향을 바꿀 때는 램프가 세 번 깜빡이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4번으로 한번 세팅 연습을 하면은, 자, 일단은 정지 버튼을 길게 1초, 2초, 3초, 4초 이렇게 삑거릴 때 한 번 깜빡거리면은 아까 1번이 세팅이라고 했으니까 세팅했을 때 그러면은 문을 열어놓고 상, up 그래놓고 up을 누르면은 세팅이 되는 거고, 다운을 누르면은 세팅이 되는 거고, up이나 다운을 세팅할 때 세팅되는 방법. 그리고 해제할 때에는 예를 들어서 정지 스위치로 5초간 누르면은 깜빡거릴 때 불이 한 번 깜빡거리는 거는 세팅이고, 정지를 한 번 더 누르면은 두 번 깜빡깜빡, 요게 두 번이니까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 한 번 더 정지를 누르면 세 번 깜빡, 하나, 둘, 셋. 그랬을 때는 상하 바뀜이고, 정지를 한 번 더 누르면 네 번 깜빡, 하나, 둘, 셋, 네 번. 네 번 깜빡일 때는 1단 강화 세팅하는 거고, 한 번 더 누르면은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리셋 가는 6번 깜빡거리는. 다 정지가 저기가 되면, 복구가 되면은 닫힘 세팅을 누르면은 완료가 되고요. 선택 스위치를 폐쇄기 쪽에 만약에 시험하고 싶다 그러면은 선택 스위치를 한 번 더 누르면은 폐쇄기 쪽으로 올라오고, 그래서 폐쇄기 번호 셔터 문을 선택한 다음에 동작을 시키면은 해당된 폐쇄기만 테스트하는 방법. 1차 테스트, 2차 테스트, 복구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선택을 누르면은 샷다의 기능으로, up down 기능으로만 올라오고요.
이 셔터는 up down 스위치가 따로 못 있는 대로 가는 게 아니라 폐쇄기 두 가닥으로 통신을 해가는 방식으로 여러 개, 5개의 셔터까지 한 번에 동작시킬 수 있는 기능으로 통신 방식으로 셔터를 제어하는 방식.
아니, 옆으로 제끼는데?
인성 방화셔터 2단 강화 방식의 세팅 방법 설명입니다. 일단은 방화셔터 문을 세팅하고자 하는 만큼 내립니다. 그거를 두 가지 방식, 해제를 하고 내리는 방식이 있고, 해제를 먼저 하고 내리는 방식이 있고, 그냥 내려놓은 다음에 해제를 하거나 뭐 이러는 방식인데, 1차적으로 쉬운 방법으로 5초 정지 버튼을 5초간 누르면은 세팅 기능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한 번 이렇게 깜빡거릴 때, 한 번 깜빡거릴 때에는 세팅하는 거고요. 그 세팅이 열림을 누르면은 상향 세팅이 되는 거고, 닫힘을 누르게 되면은 하향 세팅이 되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맨 바닥과 맨 상층, 최상층과 최하층 세팅할 때 열림이 최상층이고 닫힘이 최하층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은 정상대로 상태에서 해제부터 한번 해볼게요. 해제는 2번 램프가 두 번 깜빡거릴 때, 이쪽에 램프가 두 번 깜빡거릴 때의 해제 기능이니까 5초를 누르면은 깜빡거릴 때, 이렇게 램프가 한 번 깜빡일 때는 세팅하는 거고, 정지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은 두 번 깜빡깜빡, 그러면 해제 기능입니다. 이때 해제할 때 다운을 해제할지 up을 해제할지 그거를 누르면 되는 겁니다. 나는 지금 다운을 해제를 할 거니까 다운을, 그러면은 다운 해제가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무슨 반응이 나오냐면, 자, 다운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한번 정지 다운을 누르면은 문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스위치를 놓으면은 멈춥니다. 이거는 세팅이 해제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다운 버튼을 계속 누르고, 그러면은 문이 계속 내려갈 때 세팅할 만큼 내려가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지금 하향 세팅을 해제를 했기 때문에 손을 놓으면은 세팅이 샷다가 멈추겠죠. 자, 손을 한번 놓으면은 이렇게 멈추겠죠. 그래서 계속 그래서 내리고자 하는 세팅만큼만 내리면 됩니다. 네, 여기서 나는 세팅을 하겠다. 그러면은 이 자리에서 5초간 눌러서 깜빡거릴 때 세팅은 램프가 한 번 깜빡거릴 때 하향이니까 닫힘을 누르면은 하향 다운 세팅이 되는 겁니다. 한번 그러면은 5초간 누르고 이렇게 깜빡일 때 세팅이 한 번 램프가 깜빡거리니까 1번 세팅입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다운을 세팅을 할 거니까 닫힘 다운 요 버튼을 누르면은 세팅이 끝난 겁니다. 반대로 up을 누를 것 같으면은 up을 누르면은 문이 계속 스위치를 띄어도 계속 올라간다는 거는 세팅이 돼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만약에 해제를 하면은 up 해제를 한번 해볼게요. 5초간 누르고 해제는 램프가 두 번 깜빡일 때의 해제입니다. 자, 정지 버튼 한 번 더 누르면은 램프가 깜빡깜빡 두 번이 깜빡이니까 해제가 되겠죠. 근데 해제를 위에 거 up을 해제를 할 거니까 열림을 누르면은 해제가 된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아까가 마찬가지로 스위치를 한번 눌렀다가 손을 떼면은 정지가 되겠죠. 이거는 해제됐다는 의미입니다. Up을 누른 상태에서 손을 떼도 계속 올라간다 그렇다고 하면 세팅이 됐다는 소리고요. 그래서 나는 해제를 시켰으니까 up을 계속 누른 상태에서 내가 최상층, 최우회층까지 거기까지 열려놓겠다 할 만큼 열어놓고 그 자리에서 세팅을 다시 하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최상 우에까지 올릴 만큼 문을 올리면 됩니다. 얘도 손을 떼면은 이렇게 정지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세팅을 하는데 샷다 문은 최고 위에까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샷다가 한 대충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한 15cm 정도 내린 겁니다. 이 세팅이 바짝 위로 올렸을 때 만에 하나 해제 세팅이 풀어졌을 때는 천정으로 말고 올라가기 때문에 안전성을 위해서 한 10cm 정도는 내려놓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저 10cm 정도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래도 올라서 저 최상층까지 세팅을 하지 말고 한 10cm 정도는 조금 남겨놓고 세팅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저는 지금 살짝만 조금 올려놓을게요. 네, 이 정도로 10cm 정도 남겨놓고 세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팅은 상향 세팅이니까 5초간 길게 누르면은 깜빡거릴 때 세팅은 한 번 이렇게 램프가 한 번 깜빡일 때 세팅이니까 up에다가 세팅을 할 거니까 열림을 한번 누르면은 세팅이 끝난 겁니다. 그러면은 up down 세팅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다운을 누르면은 다운이 해제가 돼 버렸네. 자, 이제 up 세팅을 제대로 세팅이 됐나 확인을 해 봅니다. 혹시라도 세팅이 잘못될 수도 있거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up down 할 때 정지 버튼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정지. 예. 누르지 않았는데 정지가 됐으니까 세팅이 잘 된 거고요. 이제 다운 세팅이 잘 됐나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다운도 스위치를 손을 뗐는데 움직이고 있으니까 세팅이 잘 됐다는 소리입니다. 네, 하강 세팅도 손을 정지를 안 했는데도 자동으로 세팅이 정지가 됐으니까 세팅이 정상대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세팅 하나를 더 세팅할 거는 아까 한 거는 최상층과 최하층, 최상층과 최하층 세팅을 한 건데 화재 시에 1차 하강 세팅은 또 별도로 해야 됩니다. 그거를 1차 하강 할 만큼 네, 1차 하강, 1차 화재 시 연기감지기 동작 시에 1차 하강 세팅은 저는 바닥에서 2m 높이까지, 그러니까 사람이 충분히 다닐 수 있는 높이까지 2m 기준으로 저는 세팅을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세팅하는 방법은 1단 하강 방식이 램프가 4번을 깜빡일 때 세팅하는 겁니다. 그러면 한 번 깜빡이고 정지 한 번을 더 누르면은 두 번 깜빡이고 두 번은 해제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세 번 하나, 둘, 세 번. 세 번 깜빡일 때는 상하 바꿈이고, 한 번 더 누르면은 하나, 둘, 셋, 네 번. 네 번은 1단 강하 세팅 방식입니다. 여기에서 닫힘을 누르면은 1단 하강 방식이 세팅이 끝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스위치 있는 것들은 up down 스위치가 샷다가 5개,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는데 예전 같으면 up down 스위치가 5개가 있었겠죠. 근데 얘는 하나 가지고 5개를 모든 거를 컨트롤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1번 방화 셔터를 내릴 것 같으면 1번 스위치만 올리고 up down을 하면 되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5번만 올렸으니까 5번 방화 셔터만 up down을 하는 겁니다. 세팅할 때도 5번을 세팅하고 싶다 하면 5번을 올리고 세팅하면 되는 겁니다. 네, 이 선택은 폐쇄기 세팅하는 방식입니다. 선택을 한 번 더 누르면은 폐쇄기 쪽으로 가는데, 폐쇄기 얘를 누르면은 1차 세팅하는 폐쇄기 떨어지는 거 시험하는 거고, 얘를 누르면은 2차 바닥까지 떨어지는 거를 시험하는 거 테스트 기능입니다. 요거는 폐쇄기 테스트. 예, 그리고 내부 쪽에서는 결선이 이제 폐쇄기로 가는 거 두 가닥, 저는 24V라고 되어 있는 거는 여기에는 24V 폐쇄기 단자입니다. 두 가닥으로 샷다가 5개가 있어도 병렬로 두 가닥 가지고 폐쇄기 두 가닥 가지고 다 연결하는 대신에 단 여기에서 이쪽으로 해서 주파수 방식으로 통신 방식으로 제어를 하기 때문에 두 가닥 가지고 5개든 뭐 2개든 1개든 다 연동으로 할 수 있습니다. 통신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옛날 같았으면은 두 가닥 한 샷다 있는 데마다 다 이렇게 별도로 선이 갔겠죠.
그리고 감지기를 만약에 여기에다가 연결하면은 여기에서 바로 떨어지는 방식이고요. 근데 감지기는 수신기로 아마 이제 들어갔겠죠. 그리고 확인, 1차 확인, 2차 확인, 1차 기동, 2차 기동, 그리고 AC220 배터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소리가 동작이 나면 소리가 나니까 요거는 부저 정지 버튼으로 정지를 해 놓은 겁니다. 네. 네, 기동 버튼이고요. 네, 이상으로 세팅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